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을 불러오는 사소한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거창한 노력 없이도 일상에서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매사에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행운을 맞이하는 기본 자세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해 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예상치 못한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소를 짓는 것입니다. 미소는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미소를 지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도 당신에게 호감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행운을 가져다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은 만족감을 높이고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매일 감사하는 목록을 작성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으면 동기부여가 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달성해 나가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행운을 불러들이세요. 이 외에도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새로운 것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갖는 것도 행운을 불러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사소한 습관들을 실천하며 행운이 가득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